라이트 감튀에 갑니다. 감자튀김 직접 해봤죠? 인터넷 보고요. 야, 네, 난 잘 못 튀겨서 이렇게 대충. 음, 음, 감자 한 세 개 튀겼슈? 요거 맛있어 도넛. 자, 노래 혹시 미스터트롯 보시면 덧 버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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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덧 버기. 아, 이 노래 영탁이 작곡했습니다. 음. 아따, 노래 하나 불렀더니 뭐 겁나게 말하네 이게. 음치가 아니야. 음, 이제 감자튀김은 직접 해먹는 걸로 먹을만하네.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기름에다 이게 F에다 튀기면 F에다 튀겨야 되는데 뭐 D나 C에 튀기면 안 돼요. 아따 시원하다. 어우 시원해. 어, 좀 잘 겠을 걸. 아따. 돋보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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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래도 감자가 싸잖아요. 약간 덜 부담되지 않겠습니까? 야, 감자 맛있다. 아따. 맞죠. 어, 아껴 먹어야지. 아, 이 핫도그 진짜 이거. 음.
오븐에 구운 도넛. 그럼 육 분에 구우면 더 맛있겠네요. 아, 근데 이렇게 좀 바삭하게 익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음. Good, good, good. Good, good, very good. Are you ready? 아따. 음. 취향에 따라서 다른 걸 먹고 F에다 돌리셔도 됩니다. 반드시 F에 돌리세요. D에 돌리면 안 돼요. C나.